네, 너무 잘하신다. 자, 몸이 좀 풀렸어요?
네.
자, 그래서 막 이제 복을 주려고 삼태기로 막 복을 주려고 해요. 자, 요거 이제 삼태기는 제 컬러링 저한테 전화를 안 하신 분들은 이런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저한테 전화하신 분은 항상 아이고 너무 빨리 받았어요. 좀 더 있다 받지 이런데. 자, 전화를 저에게 한번 해보실 수가 있어요. 제 전화번호는 알면 좋고 몰라도 괜찮아. <laughs> 010-4737-9913, 9913 치면 돼요. 나중에 명함이 필요하시면 이용하시면 되고. 자, 행운을 드립니다. 자, 우리는 복만 받아도 되는데 행운을 또 더 원해. 그러니까 세이크로바만 해도 되는데 한 입을 더 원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사형통 운수대통인데 행운을 더 드리잖아요. 그래서 네이크로바를 원하는데 세 입에서 네 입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하다가 결국은 다 이루지 못하고 서풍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아, 너무 욕심이구나. 그래서 세 입만 갖고 살자. 요럴 때가 이제 도 같은데 그것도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자꾸 욕심을 뭐 부리고 유튜브 하기 위해서 영상을 잘 찍기 위해서 막 잠을 안 자고 그런 것 같아요. 요것도 또한 <laughs> 욕심인 것 같아요. 자, 행운을 드립니다만, 자, 전체 일어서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좌우로 나오셔서 이런 걸 이제 제대로 한 동작 한 동작 배워서 나중에 가족한테 해도 좋고 어머니 아버지 잔치 때 앞에 나가서 가르쳐드리면 좋아요. 이거는 어린아이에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보약까지 지어드리잖아요. 그래서 자, 처음에는 요게 하나 둘 셋 넷. 자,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요거 다야. 쉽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요거 다야. 쉽잖아. 요게 1번. 자, 이건 이제 이걸 하나만 알아놓으면 다른 거 다 돼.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아싸리 다 되잖아. 자, 밑으로는 이거 하나예요. 자, 여기는 이제 두드리면서 손을 움직이면 왼손 움직일 때는 우측뇌가 좋아져. 오른손 움직일 때는 좌측뇌가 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오늘 뇌를 젊게 만들고 뇌미인이 되자. 오늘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를 알아야, 요걸 내가 알아야 엄마 아버지한테 가서 엄마 요걸 하면은 기억력이 좋아진대. 요걸 안 맞다 나와. 노래 따라해봐. 재밌어, 재밌어. 재미 뭔 재미인데.
노동이에요, 노동. <laughs> 내 건강이 좋아진다. 그러면은 장애나 재활센터나 이런 데 가서 할 때도 아, 그거 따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 다리는 끝났고 다리, 다리, 손. 자, 말을 하면 이제 더 빨리 인식하잖아요. 자, 다리, 다리, 손. 다리, 다리, 손. 양 다리, 손. 자, 양 다리, 손. 양 다리, 손. <laughs> 그러니까 왜 거기서 어려우냐면 나하고 반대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요렇게 하면은 내 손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거 앉아있으면 나도 어려워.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내가 저쪽에서 따라하라고 이 손으로 하니까 왜 자기는 왼손으로 하면서 오른손 하냐고 또 따지는 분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른손은 오른손 내가 해야 돼. 거기서 하든지 말든지. 자, 그 다음에 아래는 끝났어요. 자, 요거 하나, 둘, 셋, 넷. 자, 두 손은 두 번, 두 세트라는 거야. 자, 이제 손으로 올라가, 손. 손, 어깨로 올라가요. 어깨, 어깨, 손. 말을 해. 어깨, 어깨, 손. 어깨, 어깨, 손. 양, 어깨, 손. 양, 어깨, 손. 자, 끝났어요. 그 다음에 전주 나올 때, 간주곡 나올 때는, 행운을 드립니다. 3태는. 중간에 반주. 반주 나올 때는 뭐 이렇게 돌아서 네 박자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요리 네 박, 요리 네 박인데, 그거 할 때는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옛날 그 춤춰봤잖아. 이래, 이래, 돌아다녀요. <laughs> 그러면 어른들 좋아해요. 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내가 이런 율동을 하는데 왜 공부는 안 하고 그거 하냐. 이게 공부예요. 이게 지금 뇌체조야. 뇌체조 안 하니까 머리를 막 이래 흔들고, 어?
이거 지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은행에서 뭐 문자 온 거 아니에요?
놔둬. 그거 문자 오면 좀. 그래가 뇌체조 하라니까 뭐 뇌를 흔들고, 이게 아니고, 뇌에 가장 밀접한 거는 손이에요. 손. 손. 그리고 혀와 입술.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거는 오늘 이제 대화. 자, 뇌인데. 자, 그러면은 가보자. 절도 하는데 봐봐. 어른들한테.